안녕. 마지막 영상 올린 지가 벌써 <laughs> 4주도 더 된 것 같은데. 이게 사실 제가 룸박스를 얼마 전에 구매를 했어요. 이게 찾아보니까 룸박스 키트를 파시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. 블로그에서 푸이님 룸박스 키트를 샀어요. 이게 페인팅까지 다 돼서 오는 룸박스도 있는데 저는 페인팅은 제가 한번 도전을 <laughs> 금손은 아니지만 해보겠다고 룸박스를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. 얘가 이렇게 창문이죠. 얘는 창문이고 돌출창이에요. 창문 너머로 오비츠가 이렇게 서 있는 게 보이는 그런 샷을 찍은 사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근데 저도 그걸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얘를 구매를 했습니다. 다이소에 팔아요. 젯소는 2,000원, 이거 페인트도 2,000원. 이거 두 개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서 제가 이 페인팅 하는 거를 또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일단은 룸박스를 완성을 했어요. 젯소랑 페인트 각각 2,000원씩 해서 4,000원 들었고, 시트지? 벽면에 시트지도 2,000원 들었으니까. 그다음에 붓 같은 것도 다이소 가면은 팔아요. 그래서 그 붓, 저는 원래 애니메이션 거를 나왔기 때문에 붓이랑 팔레트가 있어서 그걸 썼는데, 없으신 분들도 그거 사다가 그냥 사실 인내의 싸움이죠. 인내 싸움. 이거를 바르고 말리고 바르고 말리고 이걸 한 4차례 정도 하면 이렇게 사진상으로 보면, 영상상으로 보면 깔끔하게 흰색이 칠해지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룸박스를 도전하고 싶은데 엄두가 안 난다 하시면 저 같은 똥손도 이렇게 만들 수 있으니 <laughs> 이번 기회에 한번 도전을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근데 다만 인테리어는 미리 찾아보고 <laughs> 이렇게 만들어야지 하는 대충의 구상은 머릿속에 있는 상태로 만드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. 안녕.